안녕, 나야. 동아리 탐험가 슈. 다들 지난 플레이버 편 재미있게 봤니? 사실 내가 요즘 고민이 있어. 난 사진 찍는 걸 정말 좋아해서 자주 찍으러 다니는데 내가 찍은 사진들이 다 마음에 들지가 않아. 그때 에스엔에스를 보다가 우리 학교에 사진 동아리가 있다는 걸 알게 됐어. 그래서 이번에는 사진 동아리 프레임을 찾아가서 사진 잘 찍는 방법을 배워보려고 해. 네, 저는 사진 잘 찍는 방법을 배우기 위해 프레임 동아리 방에 왔는데요. 혹시 두 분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려도 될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숭실대학교 디지털 사진편집 동아리 프레임의 팔 기 회장을 맡게 된 김민서입니다.
저는 부회장 양성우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와, 잘 부탁드려요. 프레임이 학교 사진 동아리인 건 알고 있는데 혹시 구체적으로 어떤 활동을 하는지 알 수 있을까요?
아, 네. 먼저 저희 프레임의 정규 활동에는 정기 출사, 대동제 부스, 엠티 전시회, 달력 공모전 등이 있어요. 정기 출사 같은 경우에는 그 출사가 가능한 요일이 맞는 분들끼리 조를 만들어서 그 조, 요일에만 출사를 나가고 있어요. 정규 출사 외에도 요일과 시간에 상관없이 본인이 원하면 누구나 열 수 있는 번개 출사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 매학기 말마다 사진 전시회도 열고 있어요. 또 매달 주어진 주제에 맞게 사진을 받아서 일, 이, 삼 등한테 달력을 제작해준 달력 공모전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외에도 축제 공모전, 보정 강의 등 다양한 컨텐츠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와, 진짜 정말 사진을 좋아하는 사람들이라면 힘껏 쓸 만한 활동들이 되게 많이 있는 것 같은데요. 혹시 저처럼 장비가 없는 사람들도 프레임에 들어와서 촬영이 가능할까요?
아, 네. 전혀 장비가 없으셔도 전혀 상관이 없으십니다. 저희 동방에 다양한 종류의 카메라 렌즈가 구비되어 있어서 언제든 원하실 때 대여 장부만 작성하시고 대여해서 사용하실 수 있어요. 디지털 카메라, 필름 카메라, 뭐 캐논 프린터기, 인스탁스, 각종 필름 등도 자유롭게 사용하실 수 있고, 또 이번에 저희가 거금을 들여서 장만한 알파 세븐, 엠 쓰리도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아까 출사 얘기도 하셨는데 보통 출사를 나가면은 어디로 어떻게 나가게 되나요?
아, 저희 출사는 보통 서울 내에서 진행이 돼요. 삼월에는 약간 꽃이나 나무가 많은 서울숲, 노들섬, 한강공원 이런 곳으로 출사를 많이 나갔고, 외에도 전시회 출사를 자주 가기도 하고, 방학에는 서울을 아예 벗어나서 여행이 가능한 곳으로 여행 출사를 진행하기도 합니다.
사진을 또 찍기만 하는 게 아니잖아요. 또 편집도 하고 보정도 해야 되는데 그런 것도 직접 하시나요? 아니면 따로 맡기시나요?
저희 같은 경우에는 사진 편집을 저희가 직접 합니다. 저희는 사진 편집을 위해서 강의도 열고 있고 프로그램은 라이트룸으로 진행합니다.
근데 좀 살짝 걱정이 돼요.
어, 뭐가 걱정이 되시죠?
제가 진짜 사진을 잘 못 찍는데 저처럼 사진을 잘 못 찍는 사람들도 프레임에 들어가서 잘 적응하고 예쁜 사진들을 찍을 수 있을까요?
음... 아, 네, 물론입니다. 저도 처음에는 휴대폰이랑 열정 하나만 가지고 이 프레임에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 출사를 나가서 동아리원들한테 배우고 사진 강의도 듣고 점차적으로 실력을 키웠습니다. 그리고 프레임에서 열리는 다양한 행사에도 참여하시는데 지장이 없으시니까 그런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요즘 열정이 가득한 상태거든요.
네.
혹시 좀 사진 찍는 법에 대해서 이제 배워봐도 될까요?
아, 네. 그러면 간단한 카메라 조작법 한번 배우고 가실게요.
와, 카메라 되게 멋진데요. 혹시 간단하게 설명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 저희가 사용하고 있는 메인 카메라는 알파 세븐 엠 쓰리라는 모델이고 미러리스 카메라입니다. 지금 부착 중인 렌즈는 탐론이라는 회사에서 만든 이십팔부터 이백까지 줌이 당겨지는 줌 렌즈라고 할 수 있습니다. 카메라의 삼 요소에는 뭐 셔터 스피드, 아이소, 조리개 값이 있는데, 일단 셔터 스피드는 렌즈가 이제 촬영할 때 열리고 닫히는 속도를 의미합니다. 이걸 통해서 뭐 빛이나 사진 자체의 속도감 이런 걸 조절할 수가 있고요. 아이소는 카메라의 센서가 빛에 얼마나 민감한가 그거를 조절하는 건데, 그걸 통해서 이제 사진의 밝기를 조절할 수 있겠습니다. 조리개 값은 이 카메라의 렌즈가 얼마나 많이 열리고 닫히는지 그거를 조절하는 겁니다. 배경을 날리거나 거칠게 표현하는 등의 표현이 있고요.
그럼 오늘 같은 날씨에는 어떤 값으로 지정해야 사진이 예쁘게 나올까요?
오늘 같은 환경에서는 아마 이 조리개 값만 스스로 설정을 하고 나머지는 다 자동으로 가는 이 A 모드가 적당할 것으로 봅니다. 이 A 모드는 이렇게 이 앞쪽을 그 조리개를 조절하는 걸로 해놨어요. 이걸 조절을 하셔서 상황에 맞게 지금 날씨로 봤을 때 F 한 팔 정도? 그 정도로 설정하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얘기를 듣다 보니까 저 지금 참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저 지금 같이 사진 찍으러 나가실까요?
어? 가실까요?
좋아요. 아까 배운 걸 토대로 지금 백마상을 찍어보고 싶은데 혹시 분수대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
어, 네. 한번 가보시죠.
여기서 하면 사진이 되게 잘 나올 것 같아요.
음.
아, 지금 막 지금 사진 작가의 피가 흘러 넘치는데 잠시만요. 혹시 제가 사진 한 장만 찍어봐도 될까요?
아, 네, 그럼요. 이렇게 목에 걸고 자유롭게 찍으시면 됩니다.
네. 아, 여기 아닌 것 같고 딱 정면에서 느낌 있게 한 컷 찰칵. 아,
어, 네. 찍으신 거 한번 볼까요?
네. 혹시 평가 한번 해주실 수 있나요?
음, 어, 굉장히 잘 찍으셨네요.
감사합니다.
어, 자, 그런데 저희가 아까 배운 거 말고도 조금 이렇게 해보면 좋겠다 싶은 걸 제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네.
사진을 찍을 때 그 찍고자 하는 대상도 중요하지만 뭐 주변의 지형 지물을 잘 활용하는 것도 중요해요.
네.
그래서 여기 보시면 꽃이 좀 피어 있죠?
아, 이걸 같이 이용할 걸.
자, 제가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지금과 같은 풍경 사진을 찍을 때는 한 조리개를 한 팔 정도로 맞춰주는 게 좋고요. 그리고 꽃이 조금 나오게 해서 이렇게 찍어주시면, 자, 어떻습니까?
어, 밑에 꽃, 꽃도 있고
오, 어, 확실히 풍성해 보이네요.
풍, 풍성해 보이고 막, 막 말이 막 달려나갈 것 같은
그러게요.
아, 네.
그런 예, 생동감도 주는 것 같아요.
음.
혹시 배- 제가 배운 데 한 번만 더 다시 찍어봐도 될까요?
어, 네. 아까 배운 구도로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 가로로 찍어볼게요. 어우, 걸작인데요?
오, 아까보다 좀 더 나아졌습니다.
훨씬 좋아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사진을 찍어봤는데 혹시 제, 오늘 제가 찍은 사진 평가 별점 오 점 만점에 몇 점인 것 같나요?
오 점 만점에 사 점!
어, 혹시 이유, 이유는 들어볼 수 있을까요?
아, 일단 일 점이 깎인 이유는 이제 <laughs> 아직 저희 프레임에서 배우시지 않, 않아서 그렇고, 사 점을 드린 이유는 사진에 대한 열정, 그리고 참신한 시도.
아, 감사합니다. 혹시 마지막으로 프레임 관련 하실 말씀 있으실까요?
저희 사진 동아리 프레임은 사진을 잘 찍는 사람이건 못 찍는 사람이건 모두 출사에 참여해서 재미있게 사진을 찍을 수 있는 동아리다 라는 걸 알려드리고 싶었습니다.
또 저희 프레임 일 학기 모집은 끝났지만 매 학기 초마다 신입부원 모집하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장비가 있으시든 없으시든 모두 편하게 들어와서 활동하실 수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와,
아, 저희 프레임 공식 포즈가 있거든요.
네.
사진 찍을 때 쓰는 이거 저희가 손흥민보다 먼저 썼거든요.
어, 아, 진짜요? 어, 어, 여기가 원조.
네, 이렇게 프레임 모양을 만들어서 이렇게 사진을 찍는 포즈가 있어요.
그렇다고 합니다. 예.
아, 하나, 둘, 셋.
지금까지
지금까지 프레임이었습니다.
지금까지 프레임이었습니다.
프레임이었습니다.
찰칵.